미래통합당 서대문갑 이성헌 화이팅! 저는 이번 총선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한 고비라고 생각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저희가 반드시 과반수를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서대문갑에서도 저희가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발전도 중요합니다. 지금 서대문 지역이 매우 낙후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대문 지역의 발전과 변화를 위해서 그동안 준비해왔던 일들을 정말 추진력 있게 만들어내려는 그런 단단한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이성헌이가 여기서 20년 동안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우리 지역에서 필요한 발전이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오랫동안 국회에서도 일을 해봤고 또 청와대에서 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머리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겉멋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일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이런 힘을 통해서 우리 서대문 지역 발전도 가져오고 싶은 것이 이번 국회에 들여서 일하고 싶은 이성헌의 욕심입니다. 여섯 번째 대결이 우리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우리 우상호 후보하고 저하고 지금 여섯 번째 대결이 됐는데요. 그동안에 제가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 형님 먼저 아우 먼저지만 그래도 제가 4년 선배인데 제가 먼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번에 꼭 제가 이제 다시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 3대 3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 새로운 헌정사의 한 장을 만드는 것인데, 문제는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또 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사실은 여기 있는 의원들 중에서 특히 민주당에 있는 의원들이 이 나라를 제가 보기에 제대로 이끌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다 실망하고 정말 이 나라를 어떻게 끌고 가려고 하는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끌고 가고 있다고 다 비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제대로 된 사람이 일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여섯 번째로 하더라도 제대로 된 준비가 돼 있는 이성헌이가 나가서 일한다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더 굳건히 하면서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그 어려운 경제, 우리 북아현동 충현동 지역에 새로운 공약이 나왔습니다.
이성헌입니다.
새로운